자, 이어서 15번째 주제는 리스트 컴프리헨션입니다. 자, 리스트라는 것을 지금 위에서 살짝 봤는데 리스트란 도대체 어떤 기능이 있고 왜 사용을 하는가, 그거에 대한 근본적인 그런 내용입니다. 먼저 numbers라는 그 변수를 만들고 여기에 저장을 특정 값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괄호로 묶고 콤마를 이용해서 여러 개를 이렇게 저장하는 것을, 저장된 형태를 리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러면 이 numbers 1, 2, 3, 4, 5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squared number, 제곱수라는 거죠. 의미상으로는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고 여기에는 이 넘버에 있는 요소들을 곱하기 두 번 쓰면 이제 제곱이죠, 제곱. 제곱한 값을 square number에 순서대로 저장을 하겠다 이런 말입니다. 자, 이걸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자, numbers라는 리스트를 만들겠습니다. 대괄호 열고 1, 2, 3, 4, 5 저장을 했죠. 그 다음에 squared numbers라는 또 다른 리스트를 만들 건데 이 리스트를 이제 작성을 할 때 제곱한 수, numbers에 있는 요소들을 제곱을 해서 여기에 저장을 하겠다 이런 말입니다. print numbers 하고 네, 출력을 해보면 1, 2, 3, 4, 5를 각각 제곱을 해서 이 반복 실행해가지고 저장을 squared numbers 했습니다. 그리고 그 squared numbers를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런 형태로 이제 리스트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. 지금 저희가 개수가 적기 때문에 이걸 굳이 이렇게 식을 길게 써서 만들어야 되나 싶겠지만 이 안에 있는 데이터 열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일일이 타이핑해서 계산하기에는 매우 힘들어지기 때문에 리스트 원소를 하나의 구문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방법을 아주 편리하게 파이썬에서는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